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반응하는 기체학론 문제 가져왔고요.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에이비가 반응해서 씨디를 생성한다. 개수 정보 나와 있고 모두 기체 상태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표는 기체 에이비의 몰수를 달리하여 반응시켰다. 혼합형의 유형이고요. 이럴 때는 한계 반응물과 반응의 규모를 체크해주자. 이런 얘기 했었습니다. 지금 반응 전후에 부피비가 나와 있으니까 부피 변화로부터 규모를 확인할 수 있고, 사분의 십오 같은 이제 좀 더러운 분수가 나와 있으니까 편의상 네 배 스케일을 키우면 결국 실험 일은 반응 전에 여덟 개에서 후에 열 개가 된다. 실험 이에서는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가 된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을 거고, 이 증가에 삼 증가니까 반응의 규모가 아, 이 대 삼이었구나 라고 하는 걸 찾아줄 수 있는 거죠. 물론 여기서 여덟 개, 열 개 이런 숫자들은 다 상대값이니까 굳이 써줄 필요는 없습니다. 이 대 삼이 중요한 거고, 규모가 나왔으니까 한계 반응물까지 찾아줄 수 있을 건데, 실험 일에서 이로 갈 때 A는 더 넣고 B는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더 넣었는데도 못 이기면을 가정한다라고 했었고요. 결국 A 세 마리가 비엑스를 못 이긴다라고 가정을 한 거니까 A 일 몰은 절대 비엑스몰을 이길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얘를 가정하는 순간 자연스럽게 실험 일에서의 A가 확정이 될 건데, 그렇다면 반응의 규모가 일 대 삼이어야 되는데 이 대 삼으로 찾아놨기 때문에 모순이죠. 따라서 내가 잡은 가정이 잘못됐다는 거고, 최종적으로 실험 이에서 B가 한계 반응물이었구나 라고 하는 걸 이렇게 찾아줄 수 있습니다.
만약 실험 일, 이의 규모가 똑같았다면 B가 한계 반응물이 되겠지만 규모가 이 대 삼이기 때문에 삼의 규모에서 B가 X만큼 사라졌다면 이의 규모에서는 삼분의 이엑스만 사라질 거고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말은 A가 한계 반응물이었다는 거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실험 일과 이의 반응 전에 부피비가 나와 있는데 기체의 부피는 몰수에 비례하니까 반응 전의 몰수 일 플러스 X와 다시 실험 일의 몰수죠. 그리고 실험 이에서의 반응 전의 몰수 삼 플러스 X가 이 대 삼의 비율을 가지니까 좌변에 삼 곱하고 우변에 이 곱한 값이 같다 해줄 수 있어요. 그럼 삼 엑스, 이 엑스 좌변에 X가 남고 삼에 육이니까 우변에 삼 남으면서 X가 삼임을 이렇게 확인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 잘 보면 실험 일에서 반응 전에 사 몰이 이 부피로 표현이 돼 있으니까 결국 아, 부피의 숫자를 두 배 키우면 찐 몰수가 나오는구나. 그럼 반응 후도 마찬가지. 숫자를 두 배 하면 오가 되고 이게 찐 몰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계수 관계를 봤을 때 A의 계수가 일인데 실험 일에서 정말 일 몰 반응하고 있으니까 실험 일이 한 사이클에 해당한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과정에서 삼의 규모에서 B가 삼 몰 사라지면 이의 규모에서는 B가 이 몰 사라질 거니까 아, B는 한 사이클당 이씩 사라지는 계수가 이구나 라고 하는 것. 그리고 반응하는 과정에서 전체 기체의 몰수가 일만큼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 사이클 기준으로 일만큼 늘어난다는 건 결국 반응물의 계수합보다 생성물의 계수합이 일 크다는 거니까 D가 이라는 것까지. 그쵸? 그래서 세 개 사라질 때 네 개 생성되니까 전체 일씩 증가하는 게 맞더라 확인해 줄 수 있고요. 답 내보면 비 이에 디 이고 엑스 삼이라고 찾았으니까 답 삼 번으로 내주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은 문제니까 요 정도는 수월하게 풀 수 있게 잘 정리해 보시고 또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